아, 정말 참 친구를 하려. 네, 이 보스를 잡아서 Wither Skeleton 머리를 얻었습니다. 아. 다음 보스는요, 그론드라는 보스가 있는데, 좀, 좀, 끄고, 뿅뿅뿅 뿅뿅뿅. 일단 이걸로 인챈트를 해야 돼요. 인챈트. 우와, 됐다. 이걸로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날카로운 내구성, 이거 좋네요. 이것은 음, 내구성 좋네요. 도끼 있나? 도끼 있으면 하나만 빌려주세요. 세 개 당으로 막대기 좀 만들죠. 막대기가 왜 여기 있지? 막대기가 막대기 여기 있는데 또 있거든요. 철도끼로 만들 수 있고, 그러면 여기가 하나, 둘, 셋. 내구성 살중. <gasps> 이 날카로움이랑 이거랑 이거 이거 우와, 이거 날카로움 대박인데요. 그렇다면 오늘의 보스, 아 잠시만, 레벨이 육이라서 두 개 좀 원거리 공격 여부 오 그 아, 그, 아, 진짜. 그리고 거기서는 어디로 갈까요? 우와! 우와! 네, 그렇다면 여러분들, 그 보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. 여기다 일단 놓고 나 어디 좀 갔다 올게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네, 잠깐 일이 있어서 네, 좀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보스를 잡으러 갈 건데요. 음...
이거 물 마침 필요할 것 같은데. 거기가 이거 이거 주세요. 이거 이걸 써야지. 이게 아주 좋고. 그 다음에 약좀 할 때 요거 요걸로 때려잡으면 됩니다. 어디지? 어, 저기 있다. 어, 왜 좀비가 지키고 있지? 저 좀비를 이걸로 잡죠. 좀비야 어딜 도망가니? <gasps> 좀비야 어딜 도망가니? 오씨, 오씨 깜짝 놀랐네. 아, 배고파. 오, 오 깜짝. 보스야. 이렇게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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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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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이다 얘들아. 자, 이제 이 녀석 잡으면 돼요. 오, 잡았다. 여러분들 잡았습니다. 이거랑 이거던데? 뭔 블레이즈 아니었어? 와, 첫, 두 번째 진짜 쉽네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두 번째 보스를 아, 쉽게 잡았습니다. 이, 이, 보, 어, 다음 시간에 만나죠. 안녕.